오르는 땅은 이미 정해져 있다라는 책을 통해서 성공의 비밀을 찾아내시길 바라며 이런 토지 투자의 초특급 핵심 비밀을 공개할 교육이 있습니다. 2월 11일 토요일 1시부터 6시까지 서울 매일경제신문사 매경교육센터 11층에서 교육을 합니다. 이번 교육 신청은 매일경제신문사로 직접 하셔야 하고 입금도 매일경제로 해야 합니다. 교육 내용은 반드시 토지 투자를 해야만 하는 이유, 오른 땅은 처음부터 이미 정해져 있다, 세금을 완전히 절세하는 법인 만들기와 법인 운영 노하우, 임장 방법 및 입지 분석 사례와 투자 물건 분석의 내용을 담아 책의 저자가 직접 들려주는 생생한 이야기로 전개됩니다. 그 어렵다는 토지투자 해법을 정확하고 임팩트 있게 알려주는 교육 시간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안녕하세요. 오픈마인드입니다. 개발이 되는 땅은 오르는 것으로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오르는 땅을 매수하고 이 땅을 개발을 해야 할지 아니면 투자로 산 땅이기에 원형지 땅 그대로 팔아야 할지 살 때부터 계획을 잡아야 합니다. 땅을 매입하는 것 역시 중요하지만 사고 난 뒤 팔려고 하는 전략이 더 중요합니다. 구체적인 내용으로 땅을 사고 난 뒤 출구 전략이 어려운 경우와 출구 전략이 쉬운 경우를 나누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째, 출구 전략이 어려운 경우. 대부분 땅을 잘 모르는 투자자들은 매입할 때 중요한 포인트를 놓치는 경우를 종종 보곤 합니다. 그 중요한 포인트는 좋은 입지에 좋은 가격으로 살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은 경우가 없겠지만, 사실 덩치가 큰 땅을 살 경우나 모양이 좋지 않은 땅을 살 때 원형지로 사서 원형지로 팔 때 문제가 생기고, 또한 원형지 땅을 개발행위 허가를 맡아 공사를 해서 팔게 될 경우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는 말이 있듯이 수익보다 공사비가 더 많이 나올 수도 있기에 처음부터 출구 전략이 없이 매입을 할 경우 사달이 날 수가 있습니다. 가령들어 모양이 좋지 않은 땅을 살 경우 주변 지가가 올랐다고 하더라도 모양이 좋지 않은 내 땅을 누가 기쁜 마음으로 사줄 수 있을까요? 이 말은 현 시세에 맞춰 매매하기가 곤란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모양이 좋지 않은 땅은 분명히 다른 땅보다 더 저렴하게 내놓아야 팔릴 수가 있습니다. 모양이 좋지 않기에 실사용자가 개발을 할 경우 내부 도로를 만들어야 하고 제외지가 발생되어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이 줄어들고, 모양이 좋지 않기에 개발한다고 하더라도 건물 모양도 이상한 모양이 되어서 입지가 아무리 좋아도 주변 땅과 함께 매물로 내놓아도 다른 땅부터 매매가 되고 내 땅만 팔지 못하는 땅이 되든지 아니면 제일 늦게 팔려나가는 매물이 된다는 중요한 사실입니다.
내 땅을 사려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도 내 땅에 대한 단점을 정확하게 찾아내고 꼼꼼하게 파고들면 낮은 가격으로 팔 수밖에 없는 결과를 맞이해야 합니다. 큰 땅을 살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변 시세보다 아주 저렴하게 매입한 것처럼 보이지만 제외지가 생겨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이 60%밖에 안 된다면 큰 불상사입니다. 실제로 땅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임야를 살 때 이런 실수들이 많이 나옵니다. 임야는 임목도와 경사도를 필수적으로 확인해 봐야 합니다. 지자체 조례에 따라 적용되는 경사도가 모두 다르기에 꼭 확인해 보아야 하고, 특별히 임야는 면적이 넓다면 일일이 산 주변을 임장해야 하고 산 꼭대기까지 직접 발로 밟으면서 확인해 봐야 합니다. 임야는 평균 경사도를 따지기에 부분적으로 높낮이가 상당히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개발행위 허가를 받고 공사를 하다 보면 법면으로 처리되어 사용할 수 없는 면적이 50% 이상 되는 곳도 있습니다. 더구나 보강토나 옹벽으로 처리해야 하는 면적이 많다면 공사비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지목이 임야지만 공사를 하다 보면 큰 바위가 땅속에 묻혀 있어서 공사가 지연되기도 하고 발파까지 해야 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이렇게 되면 산 가격보다 공사비가 더 많이 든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처럼 출구 전략은 매우 중요합니다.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팔 때 아무 문제 없이 팔 수 있는 땅인지, 개발하지 않고 원형지로 팔 수 있는 물건인지, 아니면 개발해서 팔려고 한다면 개발행위 허가가 나올 수 있는 땅인지, 개발하는 과정이 어렵지는 않은지, 제외지가 얼마나 발생하는지, 민가가 있어서 민원이 들어올 수 있는 위치나 지역은 아닌지, 내부 도로 모양이 예쁘게 나올 수 있는지, 도로 면적으로 빠져나가는 면적이 최소의 면적이 될 수 있는지 등의 실제 건축과 관련된 모든 것을 확인해서 나중에 팔 때 출구 전략상 문제가 없는 땅인지 출구 전략을 꼭 확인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둘째, 출구 전략이 쉬운 경우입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는 대표적인 방법입니다. 제가 땅을 살 때 제일 먼저 보는 것이 사고 난 뒤 6개월 뒤에 바로 팔 수 있는 물건인지 미리 확인합니다. 땅을 사고 난 뒤 1년 안에 곧바로 팔아도 팔릴 수 있는 물건인지를 확인합니다. 실제 이야기고요. 제가 샀던 땅들은 대부분 1년 안에 매매를 합니다. 빠른 것은 단 하루만 해도 팔아보았고 일주일만 해도 한 달만 해도 수도 없이 이런 단기 거래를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너무 쉽게 거래가 됩니다. 한 달 만에 수억 원의 차익이 발생하는데도 내 땅을 사주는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입지의 땅이기에 이렇게 출구 전략이 쉬울 수 있을까요? 땅을 고를 때는 입지를 꼭 확인해 봐야 합니다. 미래를 통찰하는 눈으로 향후 이 땅이 신도시가 만들어질 곳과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신도시에서 나오는 차량의 유동성이 많은지, 그렇지 않은지 가늠할 수 있는 잣대가 필요로 하고, 원형지 토지에서 개발되는 토지까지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고 도시계획이 잡혀있는 지역의 특성을 파악 후 핵심적인 위치를 찾아내야 하고, 오르기로 이미 결정되어 있는 땅을 발굴하는 여러 공법들을 배울 수 있다면 출구 전략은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가장 잘 팔려나갈 수 있는 입지의 땅은 도로에 길게 붙어있는 모양의 원형지 땅입니다. 쉽게 말해서 2차선 도로나 4차선 도로의 적당한 폭으로 길게 붙어있는 땅은 출구 전략상 최고의 땅입니다. 살 때도 기분이 좋지만 팔 때도 누구에게나 기분 좋게 팔 수 있는 땅의 모양입니다. 도로에 길게 붙어 있기에 2000평의 땅이라도 원형지 상태에서 400평씩 매매에 의한 분할을 하면 공사를 하지 않고 5개로 잘라 팔 수 있기에 출구 전략상 아주 쉽다는 말입니다. 땅을 처음 살 때도 원형지 땅이 2000평이면 큰 면적이기에 가격을 낮출 수가 있습니다. 200평 살 때와 2000평을 살 때는 규모가 다르기에 2000평은 훨씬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고, 200평으로 나누어 팔 때는 작은 땅으로 분할해서 팔 수 있기에 비싼 가격으로 팔 수 있는 출구 전략상 아주 좋은 시나리오가 될 수 있습니다. 출구 전략이 쉬운 땅의 또 하나의 핵심 방법은 개발이 되기 직전에 있는 입지의 땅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어려운 방법이기는 합니다. 입지 분석의 대가가 되어야 하고 권리 분석의 달인이 되어야 가능합니다. 최상의 입지 조건이 갖추어져 있는 땅은 시간의 문제이지 결국 개발의 시간이 다가오면 지가가 저절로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기에 출구 전략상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정확한 입지 분석을 통해서 땅을 사게 되면 걱정이 없습니다. 사고 난 뒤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 기다림도 길지 않습니다. 빠르면 1년, 늦어도 3년 안에 모든 것이 결정이 됩니다. 그 땅은 공사판의 가장 중심에 있는 땅이 되기 때문입니다. 개발지의 땅은 그 어떤 물건보다 금액이 크기 때문에 단 한 번에도 몇 억씩 남는 장사를 할 수 있기에 이런 좋은 투자를 미룰 이유가 없습니다. 땅이라는 것이 어렵고 힘이 들지만 실력을 키우면 너무 재미있고 너무 여유가 있으며 부자가 되는 길도 땅 투자를 통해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절대로 그냥 주어지지 않습니다. 누구나 쉽게 권리분석, 입지분석의 달인이 될 수 있다면 저는 이 직업을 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무나 다 할 수 없는 특별한 일이고 고난도의 기술과 미래를 볼 수 있는 일이기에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작 1, 2년 경험으로 땅을 볼 수 있는 시각이 열리지 않습니다. 수십 년 동안 부동산을 했다고 길러지는 것도 아닙니다. 철저히 현장에서 도시가 개발되고 산업단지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반복해서 경험하고 변화되는 주변 토지의 지가를 데이터하고 주변의 토지들이 개발되는 과정을 수없이 많이 경험함으로 쌓이는 커리어가 차곡차곡 쌓여갈 때 진짜 실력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인생을 변화시켜 보겠다고 독한 각오를 하고 다짐을 했다면 도전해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인생은 누가 대신 살아주는 인생이 아니기에 더욱 가치 있고 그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이기에 도전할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힘이 들고 어렵지만 이 어려움 뒤에 펼쳐질 당신의 무지개 같은 인생을 기대하며 바라보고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는 일사각오의 심정으로 도전해 본다면 당신이 상상할 수도 없는 또 다른 달콤한 인생이 펼쳐질 것입니다. 모든 것은 당신의 결정으로부터 시작되고 당신의 행동과 의지로 인해 결과로 나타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절대로 변하지 않는 사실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평범한 사실입니다. 그 평범함을 유지하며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변화를 시도해 보시겠습니까? 이 결정 또한 당신의 몫입니다. 지금 당신의 살아가는 모습은 과거에 당신이 결정했던 결과의 산물입니다. 모든 결과는 당신으로 인해 시작되었고 당신의 결정으로 다른 결과를 만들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결과가 오늘의 당신이 아닌 미래의 멋진 당신의 모습으로 바뀌어지길 진심으로 기대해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